자, 얘들아 봐보자. 니네가 이제 이런 공식을 알고 있단 말이야. A의 x승 마이너스 1이 있어. limit x가 0으로 갈 때. 맞냐? 자, 요게 몇이니 시완아?
LNA.
ln a야, ln a 분의 1이야. 확실하게 한 번만 대답해.
LNA.
손모가지 걸고.
LNA.
뭐야? ln a야 진짜야? 정말 후회 안 해? 잘했어. 그 뭐시냐, 여기가 이제 로그로 나왔을 때가 얘들아 ln a인 거, 로그 ax가 나왔을 때 ln a 분의 1인 건 알지? 이게 좀 모르겠어. 가끔 헷갈리는 애들이 많아가지고. 자, 잘 봐봐. 야, 그 공식으로 맞추려면 얘를 어떻게 변형을 하니? 우리가 얘를 a의 12승의 x 빼기 1을 써야지. 왜? 공식이니까. 그럼 빼기 1 썼으면 더하기 몇 써줘야 돼? 1 써주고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 나누기 x 나누기 x가 되는 거고, 얘는 얘들아 x분의 a의 더하기 12의 x 빼기 1이고, 여기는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a의 x 마이너스 1, 얘가 얘들아 ln 3이고 앞에 limit x가 0으로 간다가 붙은 거니까 얘는 몇으로 수렴하니? ln a 더하기 12로 수렴하고, 얘는 몇으로 수렴하니? ln a로 수렴한 게 이렇게 된 거지. 그러면 a분의 a 더하기 12가 몇이 되는 거야? 3이 되는 거니까 a가 몇 되는 거니? 6이 되는 거 맞아. 알겠어? 이렇게 푸는 거고, 이런 공식 요거 알아줬으면 좋겠고.